안녕하십니까, 농사의신 농신입니다. 아, 오늘 오월 육일입니다. 지금 하늘에서 아주 소중한 단비가 내리고 있습니다. 아, 이렇게 비가 내릴 때 아, 고추밭에 해주어야 될 거, 그리고 고추를 심고 난 다음에 정식 이후에, 심고 난 이후에 고추밭에 무엇을 해주어야 되는지, 그래야만 병충해 없이 병 없이 아, 고추를 다 수확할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말씀드리고요. 아, 그리고 비가 올 때 또 미리 원래 이제 장마철을 대비해서 아, 미리 또 고추밭에 해주면 좋은 거, 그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고추 심은 지는 한 삼 일 정도 됩니다. 밤마다 차이가 있지만 지금 현재 고추를 어, 네 군데 밭에다 심었습니다. 이 밭이 최고 큰 밭이고요. 보시는 것처럼 고추가 심고 난 다음에 비가 와서 아주 좋습니다. 자, 일 차적으로 고추를 심고 난 다음에 오늘 또, 또, 아, 또 마침, 그 마침 비가 와서 대부분 고랑에 물 빠짐을 해 주셔야 됩니다. 지금은 고추가 아, 어리고 두둑을 높게 해 두어서 아, 물 빠짐이 없어도 아, 충분히 고추가 자라는데 어, 해롭진 않지만 나중에 한 달 뒤에 되면 고추가 많이 자라고 할 경우에 이렇게 물이 고여 있거나 하면 고추 뿌리가 장기적으로 고여 있으면 아무래도 좋지 않기 때문에 아, 물 배수 관리를 해 주셔야 된다. 아, 고랑에도 물 배수가 고여 있지 않도록 아, 삽이라든지 아, 호박깨라든지 이용해서 배수를 파주시고요. 저희는 이렇게 배수를 다 미리 제가 파두었습니다. 파두고, 그리고 그 철조망도 이렇게 해주시면 좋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저희는 철조망을 어, 보조를 받아서 다 철조망을 미리 다 설치를 해 두었습니다. 아, 저희 집에는 대부분 농사 짓는데 철조망이 있거나 아니면 그물망을 다 이용해서 어, 하고, 농사를 전문적으로 좀 지으시면 오십 퍼센트 다 보조입니다. 보조이기 때문에 이런 것은 가을과 겨울에 어, 설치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만일에 설치하지 않으면 특히 고라니가 많이 옵니다. 고라니가 와서 지금 현재 어, 많이 그 새순을 어, 뜯어 먹습니다. 이렇게 새순을 어, 뜯어, 고추가 잎이 매운데 뜯어 먹을까 생각하시는데 뜯어 먹고 윗부분에 또 많이 뜯어 먹어요. 그래서 어, 그런 것 때문에 될 수 있으면 어, 겨울에 전문적으로 농사 지으시려면 어, 그물망을 설치하시고, 뭐 저희도 다른 집하고 경계선이 있는 동네 그 쪽에는 그물망을 그냥 저렴한 그물망을 또 설치를 해 두었습니다. 그렇게 이용하시면 되고요. 그리고 고추 이렇게 심어 놓고 지금 현재 비주, 그 비가 오지 않았으면 제가 오늘 주말을 이용해서 지주대를 다 꼽으려 생각이었는데, 지주대는 아, 될 수 있으면 빨리 꼽아 주시면 좋습니다.
아, 저희는 보통 여기 지주대를 박으면 하나, 둘, 셋, 넷, 다섯 포기 또는 네 포기 사이에 지주대를 하나 박아주고요. 이번에 고추 심는 거리는 보시는 것처럼 저희는 한 삼십 센티미터 거리를 했습니다. 한 뼘 이상 삼십 센티미터, 삼십 센티미터 정도를 어, 심었습니다. 심었고, 아, 고추 그 지금 보시는 품종은 청양고추입니다. 요게 아, 오백 포기는 한 두 줄 반 정도는 여기서 여기까지는, 여기까지는 아, 청양고추를 심었고요. 아, 다음부터는 다 갈탄입니다. 갈탄이고, 보면 잎 모양이 약간 다릅니다. 어릴 때부터 품종 자체가 어, 다르고, 그리고 고추 이렇게 그 농사를 지으시면 아, 끈은 빨리 메어주시면 좋고, 끈 매는 거 어, 지금 궁금하시면 작년에 제가 고추 줄 치는 방법 어, 참고하시면 되는데 아주 그 유용한 방법입니다. 최고 저렴하고 어, 저렴한 방법을 이용하시니 좋다. 고추가 농사가 잘 되고 직거래를 잘 되어서 판매를 잘하면 조금의 돈을 벌 수 있지만, 제가 항상 이야기 드리지만 고추가 시골에서 고품종의 농산물이 아닙니다. 아, 그런데 너무 많은 그 돈을 드는 방법은 좋지를 않는 것 같습니다. 아, 고추 농사를 짓다 보면 최고 힘들고 짜증나는 것이 생각보다 일이 많다는 겁니다. 그래서 줄치는 방법도 저렴한 끈을 이용해서 아, 제가 작년에 가르쳐준 방법으로 그 영상에 참고하시면 되고, 원래 그렇지 않으면 다음 주 정도에 제가 아, 고추 지지대를 받고 줄치는 모습을 보여주도록 하겠습니다. 아, 왜냐하면 비도 오고 해서 땅이 아, 질고 질기 때문에 저희는 바로 지주대를 꼽을 수 없고, 지금 상황 자체가. 그리고 그 저희는 주 농사가 자두 농사라 지금 현재 오월 칠일 내일부터 이제 인부들 여덟 명하고 저희 가족들하고 해서 열 몇 명이 알속기 작업을 하기 때문에 미리 지주대를 박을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이런 방법을 이용하고, 또 하나는 아, 물 주는 방법인데, 저희는 보시는 것처럼 그 분수호스를 다 비닐 멀칭 안에 넣어 두었습니다. 아, 근데 저도 이렇게 영상을 보면 일부 분들이 바깥쪽에 분수호스를 위쪽에 깔으셔 구멍을 뚫어서 물을 준다는 방법을 하는데, 저는 그거 좀 좋은 방법이 아니라고 생각되어지고, 아, 할 수 없이 그 하시는 방법도 있지만, 아, 밑에 비닐 멀칭 안에 못 넣어서 그렇게 하시는 어, 부분도 있지만, 그런 그 안 하는 것보다는 뭐 그렇게 늦게라도 하시는 게 나을 것 같지만, 아, 내년부터는 비닐 멀칭 안쪽에 분수호스를 넣는 것이 좋을 것 같고, 아, 그리고 탄저병이 최고 위험한데, 나중에 농사를 짓다 보면 이렇게 비가 오는 날이 많습니다. 여름, 특히 여름철에. 그러면 빗물이 맞아서 땅에 떨어져서 이 빗물에 의해서, 특히 고랑의 빗물에 의해서 고추 밑쪽부터 잎과 줄기, 고추에부터 탄저병이 올라옵니다. 아, 탄저병은 한번 걸리면 밭 전체 또는 일부가 걸릴 수 있지만 농약값도 많이 들고 수확량이 절대적으로 어, 줄어듭니다. 아, 고추 농사가 실질적으로 뭐 나방류에 의하거나 총채벌레나 진딧물에 의해서 역병에 의해서 농사가 망치는 것이 아니라 팔, 구십 퍼센트 이상은 대부분 탄저병에 의해서 농사를 망칩니다. 아, 그러면 어떻게 탄저병을 예방해야 되나? 저희도 비가 그치고 지주대 박을 때 나중에 그 부직포를 깔 거지만 지금은 고추가 어리고 해서 아직까지는 부직포를 설치를 하지 않습니다. 아, 고추를 다 심고 난 다음에 지금 한 한 달 이후에 되면 시간이 나면 더 빨리, 또는 최소 한 달 이후에 요 중간에 부직포를 다 깝니다. 아, 그것도 작년 제 영상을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부직포를 깔면 저희 경험상 칠십에서 팔십 퍼센트의 탄저병은 무조건 예방을 합니다. 아, 그렇기 때문에 꼭 부직포 깔아 주시고요. 아, 그리고 그 흙들을 탄저병 예방한다고 이 밑에 흙을 다 제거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아, 굳이 그렇게까지는 할 필요성이 없고 가운데 부직포를 깔고 중간에 핀을 팝니다. 아, 핀을, 철사 핀을 박으시면 되고요. 아, 그리고 고추를 재배하실 때 또 일부 분들이 아, 위에 있는 고추를 따주냐고 이렇게 여쭈어보는 분들도 있는데, 아, 보시는 것처럼 고추 농사를 많이 짓고 전문으로 짓는 사람, 고추 위에 작은 고추 그 꽃들을 어릴 때 따주는 사람 아무도 없습니다. 아, 그것은 진짜 그 유튜브용입니다. 유튜브 하시는 분들이 어, 구독자나 시청률을 높이기 위해, 조회수를 높이기 위한 방법이고요. 실제 고추 농사를 저희도 아, 몇십 년을 짓고 또 고추를 뭐 백 포기, 이백 포기 짓는 것이 아니라 만 포기, 뭐 칠천 포기, 팔천 포기 이렇게 매년 농사를 짓고 있지만 또 지어도 지역에서 인근에서 잘 짓는다고 소문이 나 있습니다. 아, 이렇게 농사를 전문적으로 짓는 사람들은 안 하는 것이 있습니다. 꽃 따주는 거, 그리고 밭에 미원 뿌리고 이런 거 안 합니다. 소금 뿌리고 절대 그런 건 없고 완전히 조제되고 그 농약방에서 검증된 농약을 사용하시고요. 그리고 뭐든지 검증된 농사 방법을 이용해서, 이용하셔서 재배를 하셔야 됩니다. 왜냐하면 농사라는 것이 한번 때를, 약도 때를 놓치면 농사를 망치고, 또는 내 밭에 토질에 아, 그런 그 염분이라든지 이런 것도 어떤 적정량을 잘 주어야지만 되는데, 실제 그 농사 짓는 분들이 바닷가 근처에 계시는 분들은 바닷물을 이용해서 농사를 하시는 분도 있지만, 그것은 정말 전문적으로 하시는 분들이고, 그리고 그것을 해서 성공하신 분들이 극히 어, 많지는 않다. 그래서 일반적으로 농사를 짓 때 더 관심을 갖고 자주 밭에 와보고 그렇게 방법이 낫고요. 고추를 심고 난 다음에 어, 줄을 치고 부직포를 깔고 고추를 심고 한 십사 일 정도 되면 아, 첫 번째로 진딧물이 생깁니다. 아, 그때 고추 농약의 첫 번째 농약을 살포해 주시면 좋은 것은 진딧물과 그리고 탄저병. 고추가 열리지도 않는데 무슨 탄저병 약을 치냐 하는데 일때부터 탄저병 약을 쳐주, 쳐주셔야 되고, 탄저병은 아, 고추 농약 살포할 때 두 번에 한 번 정도는 탄저병 약을 살포해 주시면 탄저병이 잘 걸리지 않고, 탄저병 약도 미리 사전에 농약을 살포를 하셔야지, 아, 늦게 탄저병이 걸리고 난 다음에 탄저병 약을 살포하시는 것은 좋은 방법이 아닙니다. 그래서 탄저병 약도 미리 사전에 살포해 주시는 것이 좋은 방법입니다. 아, 그리고 고추 농사를 짓다 보면 다양한 병충해를 하지만 특히 고추는 처음 약은 진딧물, 탄저병 또는 나방류. 나방류는 고추가 아, 생길 때, 아직은 고추가 이제 꽃, 꽃이 피고 할 때니까 고추가 아주 작을 때 나방약을 또 쳐줍니다. 그리고 총채벌레 약 이렇게 쳐주는데, 아, 농약은 살포 시기 한번 알려드리고, 아, 지금은 할 필요가 없다. 그리고 비가 와서 지금 현재 아, 뿌리 발근제를 저는 넣지는 않지만, 아, 비가 나중에 가물 시기에는 어, 어느 정도 얘들이 뿌리가 정착, 그 뿌리가 내려도 저는 뿌리 발근제라 영양제를 한번 분사, 분수호스를 이용해서 넣어줍니다. 그것은 또 다음에 제가 어, 농약 어떻게 였는지 그 방법은 한번 알려드리고요. 지금 우리가 어, 지금 고추밭에 해줄 것은 어, 크게 심어 놓고 난 다음에는 아, 오늘 때마침 비가 와서 뭐 배수 말씀드렸는 거고요. 아, 그리고 아, 저희 집에 이렇게 그 울타리 해두었는 거, 어, 미리 해두면 좋다. 아무래도 비닐을 째지 않으니까 좋고 또 위에 순을 아, 깔, 그 깔아 먹지 않으니까 좋다. 아, 그런 거 알려드렸고, 아, 그리고 첫 번째 그 물 관리는 분수호스를 이용해서 영양분도 분수호스를 이용해서 하면 좋고, 그리고 다음에 또 일 차적으로 고추를 심고 난 다음에 아, 너무 일찍 뿌리가 발근이 되지도 않은 상태에서 윗비로 그 지금 현재 유튜브를 농사 짓는 분들이 아, 텃밭 하시는 분들이 유튜브 경영을 많이 하십니다. 아, 그래서 조회수를 높이기 위해서 빨리 말씀드리는데, 아, 고추가 최소 그 교순이 정도 나올 때 뿌리가 한 십사 일 심어 놓고 십사 일 이후에 중간에 일 차적으로 윗비로 복합비료 위주로 아, 주시면 좋고요. 될 수 있으면 복합비료 위주로 주시고, 그리고 약간 그 복합비료 중에서도 질소질 성분이 많은 것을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 그리고 분사호스가 되어 있는 분들은 안쪽에 아, 장치가 되어 있어서 같이 영양 공급을 할 수 있는 분들은 아, 일, 그 윗 구멍을 뚫어서 하시는 방법 안 하고 바로 넣어 주셔도 되고요. 그것은 이제 짓는 방법 환경 따라 차이가 있고, 그리고 나중에 이렇게 겨순이 고추가 심고 난 다음에 한 달 정도 되면 겨순이 막 나옵니다. 아, 겨순을 제거해 주는 거와 제거해 주지 않는 거에 아, 수확량의 차이가 있나? 차이가 있습니다. 아, 우리가 재배해 봐도 차이가 있고, 또 농촌 지도소에서 결, 어, 그 재배 결과도 있습니다. 첫 번째는 겨순을 제거하지 않으면, 밑에 겨순이 이렇게 올라왔는 것을 제거해 주지 않으면 수확량은 이십에서 삼십 퍼센트 늘어납니다. 아, 늘어나고, 근데 왜 겨순을 제거해 주느냐? 아, 겨순을 제거하지 않으면 이 가지들이 그 줄을 치지만 이 가지들이 나가서 아, 째지거나 째져서 떨어지거나, 그래서 땅에 어, 부직포를 깔지 않는 집들은 탄저병의 주 원인이 될 수 있고, 그리고 겨순을 제거하지 않음으로써 아무래도 가지들이 정리하기가 힘듭니다. 아, 줄치기가 힘들고 하기 때문에 아, 겨순을 아, 밑에서 어, 밑을 한 두 마디 정도 훑어줍니다. 아, 훑어줌으로써 아, 얘들이 이제 위로 위쪽으로 많이 크겠죠. 고추가 아, 위쪽으로 많이 큼으로써 아, 재배하기가 수월하다. 아무래도 고랑에 다니기도 편하고 하기 때문에 아, 그래서 이제 겨순을 제거해 주는데, 겨순 제거하지 않으면 장단점이 있습니다. 장점은 수확량이 늘어나고, 겨순을 제거해 주면 어떤 또 장점이 있냐면 고추가 아, 상품성 있는 고추를, 크고 좋은 상품성 있는 고추를 또 수확을 많이 합니다. 그만큼 영양분을 아, 겨순 가지에 뺏기지 않기 때문에 그거는 제가 재배해 보면 어, 확실한 것 같고요. 겨순을 제거하는 것이 어, 재배 면에서는 상품성 있는 고추를 재배하기 위해서는 확실히 좋고, 홍고추를 판매하시는 분들은 무조건 겨순을 제거해 주시는 게 좋고, 건고추를 수확량을 많이 하기 위해서는 제거하지 않는 방법이 좋지만 저희는 겨순을 제거해서 키우는 방법을 선택하고 있습니다. 또 다음 주에 그 지주대 받고 줄 치는 모습 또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주대는 될 수 있으면 아, 빨리 받고 아, 그리고 줄도 빨리 쳐주면 좋고, 아, 지주대 이 미터짜리 너무 높은 거 하지 마시고요. 한 일 미터 삼십에서 오십짜리만 해도 충분합니다. 내 땅이 토질이 좋고 고추 농사가 잘 된다 그러면 일 미터 오십, 아, 땅이 지력이 약하다, 고추가 키가 많이 크지 않다 그러면 일 미터 삼십짜리 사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 지금까지 농사의신 농신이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